회계의 순환과정 이렇게 보시면 우리가 아, 회계상 거래를 식별해 갖고 어떻습니까? 장부에 기재하겠죠. 그리고 최종적으로 재무제표를 완성하는 게 우리 모든 과정을 회계의 순환 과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거래 식별을 통해서 우리는 분개를 합니다. 그러면 분개장에 표시되겠죠. 그리고 정기를 통해서 총계정 원장을 작성합니다. 결국 분개가 가장 기본적인 거죠. 요게 우리 기중에 발생하는 겁니다. 즉 기중이라는 것은 일월 일일서부터 십이월 삼십일일 중 계속 발생되는 거예요. 즉 아, 사, 사장님이 출장 가거나 사장님이 아, 어디 해외 출장 가거나 뭐 거래선을 접대했다, 이런 거래가 계속 발생하는 거죠. 아, 그리고 기말에 회계 기간 말에 우리는 아, 결산을 한다고 표현합니다. 따라서 수정전, 말 그대로 수정전이죠. 시산표를 출력합니다. 그러면 잘못된 게 나오겠죠. 이때 우리는 결산 정리분개라고 합니다. 이것은 십이월 삼십일일 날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수정 후 시산표를 출력하겠죠. 수정 후입니다. 아, 그리고 이제 최종적으로 장부를 마감합니다. 즉 손익계정, 손익계정을 마감합니다. 어, 어디로? 집합손익계정이라는 계정으로 대체를 시켜요. 그리고 요 집합손익은 결국 차변은 비용이고 대변은 수익이죠. 그래서 수익이 비용보다 많으면 이익이 되는 겁니다. 그렇죠? 반대로 수익보다 비용이 더 많아요. 손실되는 거죠. 요게 비에스 계정, 재무상태표 자본에 반영됩니다. 그러면서 장부를 마감해요. 그리고 최종적으로 우리 재무제표를 작성합니다. 즉 손익계산서를 작성하고 재무상태표를 작성합니다. 이 중에 만약 법인기업일 경우에는 어떻게, 여기에 잉여금이라는 게 있습니다. 잉여금을 우리 아, 에 대해서 어떻게 주주들한테 나눠줄 것인가 말 것인가 이것을 결정합니다. 근데 개인기업일 경우는 손익계산서를 작성하고 재무상태표를 작성한다는 거, 이렇게 아시면 이게 회계의 순환과정입니다. 결국 요 우측에 있는 것은 결산, 십이월 삼십일일 날 하는 것을 결산이라고 표현합니다.